지금 여기에 와 계신 광주의 이사야 선교사님 어디 계시죠? 그리고 민경욱 의원님, 자유민주당 대표 고영주 변호사는 이 신문을
근데 이제 오늘은 제가 여기 오면 이게 지금 오일팔 노래예요. 오늘은 피켓을 많이 안 가져왔어요. 근데 여기 이제 여기 저는 이것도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다 해요.
현수막으로 요약해서 내걸었다가 피소를 당하셨습니다.
광주의, 광주의 이사야 선교사의 뒷모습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잘 아는 애국작가 김균화 작가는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표현했다가 역시 피소를 당했습니다. 그들이 십계명처럼 숭상하는 오일팔 특별법 제팔 조 일 항은요, 오일팔에 대한 허위 사실을 유포한 자는 오 년 이하 징역 또는 천만 원, 오천만 원 이하 벌금에 처한다고 규정해 있, 규정돼 있습니다. 아직 탈북인 증언과 북한 내부 자료, 그리고 학문 연구 결과, 언론 보도 등 진실 규명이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허위 사실을 단정할 수 없는데도 막무가내입니다. 그나마 이 항에는 일항의 행위가 예술 학문, 연구 학설, 시사 사건이나 역사의 진행 과정에 관한 보도를 위한 것이거나 그 밖에 이와 유사한 목적을 위한 경우에는 처벌하지 아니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오일팔 특별법이 악법이긴 하지만 이 조항을 믿고 저는 오일팔 관련 보도를 한 것입니다. 그럼에도 광주광역시와 오일팔 기념재단 같은 단체는 오일팔 관련 언론 보도에 수시로 소송을 걸어옵니다. 심지어 정치인이 오일팔을 민주화 운동이라고 안 부르고 평가를 배제한 오일팔 사태, 오일팔 사건이라고 표현해도 난리를 칩니다. 문명국가에 이런 식으로 특정 역사적 사건을 민주화 운동이라고 단정적으로 표현해야만 하고 다른 명칭이나 해석을 하면 처벌하는 게 민주주의 국가에 과연 허용되어야 하는지요? 표현의 자유는 민주주의의 근간입니다. 그런데 오일팔에 대해선 때론 질문조차 금기시되고 있습니다. 솔직히 지금 이런 질문 하는 것 자체도 또 하나의 소송거리가 되는 걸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도 하겠습니다. 오일팔 관련 책을 수십 권 쓰시고 쓰신 지만원 박사는 오일팔과 북한의 연계성을 주장했다가 수억 원대의 벌금과 이 년 동안 옥살이까지 했습니다. 한국에서 오일팔에 대한 논쟁은 형사법의 문제로 다뤄지는데요. 여기서부터 질문입니다. 미국에서는 역사 해석의 자유가 어떻게 보장되는지 궁금합니다.
작계 팔공오일팔 꼭 보십시오.
이렇게 해서 대한민국이 오일팔 때문에 아무리 대한민국이 잘해도 오일팔을 그냥 놔두면 대한민국은 망해요. 오일팔은 무슨 수를 해서라도 역사 다시 써야 돼. 뒤집어야 돼.
역사를 다시 쓴 책 작계 팔공오일팔이 드디어 출간되었습니다. 책을 받아본 삼공수 부대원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팩트를 수집했는지 경의를 표한다. 군분교 이십사 단 지휘차량 피탈 정말 정확했다. 작전 참가 상황일지라 해도 과언이 아니다. 또 다른 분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책 표지를 보는 순간 마음속에 오랜 응어리 하나가 빠져나가는 느낌을 받았다. 얼마나 기다렸던 순간인가. 사십사 년 동안 감추고 덮어씌우고 묻어버린 거짓의 역사를 파헤치는 안내서인 작계 팔공오일팔이 나왔다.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현역, 예비역을 불문하고 자유민주주의 가치를 추구하는 전세계 자유인들이 반드시 알아야 하는 천구백팔십 년 오월 십팔일 대한민국 광주에서 일으킨 반란 사태를 온 천하에 명명백백하게 밝혀서 다시는 공산정치 세력의 반동과 반란 정신을 근절시키는 모범 사례를 만들어보자라고 하였고, 사십사 년 전 광주 오일팔은 거짓과 남북 군사작전으로 유린하였고 지금까지 국민을 속여온 것을 알게 해주는 충격과 분노의 타임캡슐입니다. 모든 국민들이 다 봐야 할 반공필독서입니다. 서점에서 구입할 수 없는 책이 되고 있다는 것이 오늘의 불의한 정치 세력들의 모습을 단적으로 보여주고 있다 할 것입니다. 헌법을 위반하여 알 권리, 언론 출판의 자유를 현저히 어기고 있는 헌법 위에 군림하고 있는 오일팔법이 아직도 국민들이 말할 권리를 막고 있는 것입니다. 마이클 이의 말대로 오일팔 문제 해결 못하면 나라가 망한다는 말은 결코 빈말이 아닙니다. 오일팔 세력들을 무력화시켜야 하는 이유는 너무나도 분명합니다. 살떨리는 오일팔 폭로, 피가 거꾸로 솟는 분노, 오일팔의 실체를 적나라하게 밝히고 있는 충격 그 자체입니다. 역사를 다시 쓴 채 작계 팔공오일팔을 국민 여러분들이 읽으시고 입에서 입으로 전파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작계 팔공오일팔 주문은 먼저 농협 예금주 황진무 삼육공 다시 공이 다시 일사영삼구이에 권당 이만 원을 입금하신 후 핸드폰 공일공 이오영칠 사팔육일에 문자로 주문자 성함, 주소, 주문수량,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입금과 주문문자 확인 후 답변을 드린 후 발송을 해드리게 됩니다. 오일팔 당시 현장 참전 군인이 적나라하게 쓴 금남로 전투와 하나회 숙청 후 육사의 붉은 사조직 청죽회 실세들이 장악하여 대한민국을 붉게 만들어 오늘에 이르게 한 것을 폭로한 정담의 두 번째 책, 이 세 가지 필독을 권합니다.